네, 오늘의 표현은 fidget인데요. Fidget은 안절부절 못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무슨 일이 발각될까봐, 그럴까봐 이렇게 움츠러들고 안절부절 못하고, 네, 그런 거죠. 어저께 한 어, cringe와 비슷한 같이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예, 안절부절 못하다, fidget. 네. Arthur's Mystery Envelope에 나오는 표현은 어, While Arthur fidgeted, Missus Reed picked up the phone and dialed a number. 이런 예문이 있는데요. 어, 여기서 fidgeted, 네, 그 안절부절 못하다는 뜻이고요. 어, 아서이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 동안 미세스 Reed, Reed 부인은 전화기를 집어들어서 다이얼을 돌렸어요. 넘버를 돌렸어요. 라는 거죠. 옛날식 전화기죠. 네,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온대요. Fidget, 안절부절 못하다 꼭 알아두시고요. 어, 여러 번 반복해 보시고 영어 원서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